자, 오늘은 대량의 핸드폰 번호를 나의 핸드폰에 쉽게 옮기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자, 먼저 연락망을 작성해야 되는데요. 이 영상 하단에 연락망 예제가 있습니다. 다운을 받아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운로드한 연락망을 열어서 이름을 입력하시고 바로 옆에 핸드폰 번호를 입력하시면 됩니다. 친구 홍길동. 그 다음에 전화번호를 입력하시고요. 저장을 하시면 됩니다. 저장 시에 통합문서가 손실된다는 문구가 뜨기도 하는데요. 이거는 신경 쓰지 마시고 그냥 저장 누르시면 됩니다. 자, 내 핸드폰에다가 번호를 추가하기 위해서 이렇게 연락망을 만들었습니다. 자, 너무 고생하셨고요. 이렇게 해서 그냥 바로 핸드폰에 들어가면 좋겠지만 오늘 소개해드릴 방법은 구글 주소록에 연락망을 추가한 뒤에 내 핸드폰과 구글 주소록을 동기화하는 방법입니다. 거의 다 끝나가니까 조금만 힘을 내시고요. 이어서 이 사이트로 접속하시면 구글 주소록이 나옵니다. 이때 반드시 자신의 구글 아이디로 로그인이 된 상태여야 합니다. 구글에 로그인이 안 되어 있다면 로그인부터 해주시고요. 되도록 크롬 브라우저로 진행해주세요. 이 주소록에서 중간 하단 쪽에 보면 연락처 추가 버튼이 있습니다. 이 버튼을 누르시고 만들어둔 연락망을 선택하시면 보통 몇 초에서 30초 이내에 대량의 연락처가 추가됩니다. 자, 이렇게 구글 주소록에 추가를 완벽하게 끝냈고요. 이제 마지막 단계인 구글 주소록과 나의 핸드폰을 연결해 보겠습니다. 제일 먼저 설정을 누르시고요. 다음 구글을 눌러주세요. 여기서 주의사항은 아까 구글 주소록에 로그인 되어 있던 아이디로 내 핸드폰 또한 로그인이 되어 있어야 합니다. 이어서 아래쪽에 내려보면 구글 앱 설정이 나옵니다. 여기서 주소록 동기화를 누르시고요. 조금만 밑으로 내리셔서 기기 연락처 동기화 클릭. 이어서 기기 연락처를 자동으로 백업 및 동기화 이 부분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일일이 핸드폰 번호를 입력하지 않아도 앞으로 구글 주소록에 추가하는 전화번호는 자동으로 나의 핸드폰에 추가가 되는 것입니다. 처음에만 이렇게 어렵지만 두 번째부터는 구글 주소록까지만 입력하시면 자동으로 내 핸드폰에 번호가 추가되기 때문에 매우 유용한 기능이라고 생각합니다. 갤럭시 설정은 마쳤고요. 갤럭시 유저분들은 너무 고생하셨습니다. 이어서 아이폰 같은 경우에는 처음에 설정, 연락처, 계정, Gmail을 누르신 후에 연락처 버튼을 오른쪽으로 밀어서 활성화시키시면 됩니다. 아이폰도 마찬가지로 구글 주소록에 로그인되어 있던 아이디로 내 핸드폰도 로그인이 돼 있어야 합니다. 만약 안 되어 있다면 계정 추가를 누르셔서 구글 주소록에서 사용했던 아이디로 로그인부터 하신 뒤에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제까지 영상의 핵심 포인트만 잡아서 영상과 음악으로 보여드리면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감사합니다.